부자인데도 가난한 사람들. 새 신발을 샀을 때의 기쁨은 얼마나 갑니까? 일주일입니까? 한 달입니까? 시간이 지나면 그것은 당연한 것이 되고 우리는 다시 다음을 욕망합니다. 이것이 괴로움의 굴레입니다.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. 만족을 모르는 자에게는 부가 있어도 가난하고 만족을 아는 자에게는 가난해도 부유하다. 우리 시대는 이 가르침과 정반대로 달려가고 있습니다. 더 많이, 더 빨리, 더 크게. 광고는 끊임없이 우리에게 속삭입니다. 이것을 가지면 행복할 것이라고, 저것을 이루면 만족할 것이라고. 그러나 그것은 거짓입니다. 아니, 정확히 말하면 반쪽의 진실입니다. 잠깐의 만족은 올지 모릅니다. 하지만 그 기쁨은 금방 사라지고 우리는 다시 공허해집니다. 그리고 다음 것을 찾아 헤맵니다. 이 끝없는 추구가 당신을 지치게 만들고 있습니다. 당신은 지금 가진 것의 가치를 알고 있습니까?